우리 얼굴은 천이고요. 용이고 용, 하늘이고 몸은 땅이에요. 그래서 체용이라고 그러죠, 체용. 그래서 땅의 것은, 그래서 우리가 한의학에서 사상체질, 팔체질 얘기하는 것은 거의 몸을 많이 얘기합니다. 몸에 관한 이야기, 뭐 뚱뚱하고 뭐 상체는 비만하고 뭐 그런 이야기들이 많고요. 그리고 또 관상이나 오행체질이라고 있어요. 그 십체질도 있고, 그건 얼굴을 위주로 또 보고 해요. 그래서 하늘의 입장이냐, 땅의 입장이냐. 하늘이라는 게 우리가 드러나 있잖아요. 사주에 우리 위에 천간을 이야기하듯이 드러나 있는 거 사상이고 그 사람의 생각들이잖아요. 그래서 얼굴이 그 사람의 상태, 마음가짐, 그리고 현재 그 삶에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되게 잘 나타내는 게 얼굴이다. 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협의적인 입장에서는 얼굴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고 사람의 그 사람의 상태를 찾아내는 것이 관상의 정의를 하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만 보면 저는 관상을 안 공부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그래서 광의적인 해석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보세요. 손, 뼈대, 몸, 마음씨, 말씨, 맵씨, 이게 다 관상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그러니까 오늘 얘기한 게 뭐 진체니 뭐 우리 섞여 있는 체니 뭐 이렇게 제가 얘기할 건데, 오행 체형을. 그런데 죄송해요. 그 우리 실장님이신가요? 네. 실장님은 일단은 얼굴이 금이세요. 네, 죄송해요. 얼굴은 수세요. 수인데 몸은 금이세요. 이게 섞여 있는 거예요.
알고 계셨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얼굴도, 근데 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네. 아, 아까 얘기했네. 손은 또 금이에요. 몸하고 손은 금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다 다를 수도 있고 똑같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몸은 이제 막 그 어떤 같은 형태를 갖고 있어서 굉장히 강한 기운이 나오는데, 요건 이제 차차 우리가 익히면 이제 금방 아실 거예요. 나타나는데 말씨, 말투, 목소리가 완전 화형의 목소리를 내요. 그럼 그것도 마이너스 요소가 있는 거죠. 행동이 또 그래. 그럼 그것도 마이너스 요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체라는 거는 진짜 진체, 몸체하고 진짜를 쓰는 진체는 모양, 말씨, 행동 이런 게 다 목으로 나왔을 때 귀격으로 보는 거예요.